자, 요약문이야. 요약문인데 요약문 항상 우리가 이제 이전 영상을 다 봐도 알겠지만 항상 장문 아 저 요약문 풀 때 어떻게 했어? 여기와 후반부는 같다라고 불러 그랬지. 응. 그래서 보면 많은 문제가 여기 읽으면 B만 채워져. 근데 그지? 뭐 칠 대 삼의 비율? 그래서 여기가 두 개가 다 있는 땡 잡은 거지. 이거는 두 개가 다 들어있어. 그래서 아주 빨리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같다고 풀어. 그래서 여기 읽고 같다 하든지 여기 읽고 같다 하든지 맘대로. 자, one experiment 한 실험에서 subject 피실험자들은 더 be likely to 뭐뭐 할 것 같아. 만들 것 같아. 어떤 반응을 언제 그들이 주어졌을 때 delay가, 그지? 반응하는데 다음. 근데 그것은 앞문장은 의미한다. that절을 정직이라는 것은 반응이야. 그지? 비되어지는 이거란 말이야. 그래서 딱 이제 올라가 보면 음 후반부 읽으라 했잖아. 같다라고 풀라니까 같다라고. 결과는 분명했습니다. supporting 지지하면서 어, 많은 그 연구원들이 have long 오랫동안 suspect 생각해 왔던 것을 지지하면서. 그 내용이 뭐냐고. 결과라는 것은 보고했다. 즉시 보고했다. 즉시 본능적으로 보고했다. 정답. 즉시 instantly와 spontaneously가 되겠네. 즉흥적으로, 그지? 음. <clears throat> 자, 다시 즉시 보고했습니다. 에, 다시 즉시 보고된 그 결과는 자, 정직했다. 뭐보다? those보다. 어떤 이때 앞에 있는 복수명사 결과를 받았겠지. 어떤 결과? 보고된 결과. delay 후에 보고된 결과보다. supporting, 아, suggesting 제시하면서 that절을 정직은 더더더 instinctive 본능적인 반응이다. 그리고 보여주면서지 또 부정직이라는 것은 더 큰 인지적인 노력이 들어가. 그러니까 짧은 시간 주고 하면 정직하게 말을 하는데 시간 주고 말하라고 하면 정직하지 않았던 거지. 그러니까 막 머리를 돌리는 거야. 그래서 cognitive한 노력이 들어가. 그럼 여기서는 어, delay 했을 때 반응은 어떻다는 거야? 부정직이잖아, 부정직. 그래서 부정직과 똑같은 말은 false와 untruthful. 그럼 여기서 정답은 같이 겹치는 거 오 번. 이렇게 나오죠, 그지? 어. 항상 이렇게 풀라니까. 찝찝한데 뭘 찝찝해. 여태까지 다 그렇게 풀렸는데. 그지? 그래서 B는 막 메꾼다니까 B. B가 메꿔졌는데 이 중에 하나가 딱 B 하나. 이건 두 개니까 저기인데 하나면 그것도 오 초 컷이야. 오케이? 항상 그랬다니까. <clears throat> 하나에 드러내는 그래서 뭐 흥미를 유발하는 이런 뜻도 있는데, 그제? <clears throat> 흥미로운 것을 드러내는 <clears throat> 일련의 연구에서 끊고 <clears throat> 연구원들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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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이거지. 어쨌든 연구는 등록시켰다. 피실험자 테스트 실험자들을 어디에 long experiment지. 잘 알려진 실험 뭐라 불리우는 die under cup 컵 속에 컵 아래 주사위라고 불리는 거지. <clears throat> In the experiment 실험에서 참가자들은 make series die roll 뭐 했다? 주사위 굴리기를 했습니다. 컵 아래다가. 그 결과는 그 앞에 일련의 주사위 굴리기의 결과는 맞지? 뭐다? 결과를이구나. 목적격이니까 그들은 볼 수 있었다. 그지? 다음 주어 동사니까 목적어 비었잖아. 그러니까 이걸 목적으로 보라고. 선행사의 결과는 단, 를 그들은 단지 볼 수 있었다. 그리고 보고합니다. 그들의 결과를 anonymous니까 익명으로. 참가자들은 들었습니다. 그들이 돈을 벌 거다. 뭐에 따라서? 결과에 따라서. 어떤 결과? 그들의 굴리기니까 주사위 굴리기의 결과에 의존해서 따라서. 자, high roll, 높은 롤, 높게 나온 구르기는 뭐다? 보상. 보상을 다시 구르기는 보상 받으면서지, 그지? 우호적으로 보상 받으면서, 그지? Ensure, 뭐 하기 위해서? 적절한 상태를 보장하기 위해서 연구원들은 뭐 했다? 시간을 다양화시켰어. 참가자들이 보고해야 하는 시간을, 그들의 결과를, 그지? 그 여기서는 왜 파란색 쳤냐? 빨간색과 노란색을 넘나들면 파란색 치면 되는 거야. 됐어요? 음. <clears throat> 그지? 다음. 자, 첫 번째 라운드에서 그들은 뭐 했다? 요청했다. 참가자들한테 보고해라. 그들의 결과를 즉시. 두 번째 second, 두 번째에서 그들은 were instructed, 지시 받았다. 그렇게 하도록. 뭐 short delay, 짧은 delay 후에. 요거가 서로 대립이 되는 거고 아까 뒤에 했으니까 넘어가면 될 것 같고. 음, 그다음에 with 분사구문 하면 with 분사구문 알지? Higher roll이니까 더 높은 구르기지. 음. Higher roll이 될 때 보상 받으면서, 더 우호적으로 보상받으면, 후하게 보상 받으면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이거 조심하고 어법 피피. 그지? 음. 하나만 딱 볼까? With my leg, 내 발이 교차되는 거니까 이제 crossed가 되는 거야. 다음 with my dog, 개가 나를 따라오면서 following me 이렇게 됐을 때 이게 뭐다? <clears throat> 은는이가 넣, 아니 을를에게 넣어서 말되면 피피 오는 거야. 은는이가 넣어서 말되면 ing 오는 거야. 그지? 음, 이거 알아두세요. 꼭 알았지? 외워버려.